언론보도와 국가보안법 2차 토론회를 진행합니다. 사회를 맡은 저는 국가보안법 폐지 국민행동 사무처장 이종문입니다. 국가보안법은 다른 것과 다르게 재판이 이루어지기 전에 이미 많은 부분 여론재판이 이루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국가보안법이 갖고 있는 특별한 그런 특징에 대해서 언론보도가 어떤 역할을 해왔는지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6.15 공동선언 실천 남측위원회 이창복입니다. 지난 5월 불과 5일 만에 국가보안법 폐지 10만 입법 청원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만큼 국가보안법 폐지에 대한 열의가 높다는 것을 반증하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3개월이 지난 지금까지 국회에서는 전혀 응답하지 않고 있습니다. 6.15 공동선언 실천 남측위원회는 국가보안법 문제 해결을 위해 연속 토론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오늘 토론회 좌장을 맡으신 고승호 80년 해직언론인협회 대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회를 맡게 된 고승호입니다. 이 국가보안법은 있어서는 안 될, 원래 태어나지 말았어야 될 악법. 국제적으로도 한국이 얼마나 이 정치적으로 또 언론학적으로 후진국인가라는 것에 대해서 가장 어떻게 대표적이고 상징적인 것인데, 남북이 분단 상황이고 한때 대립도 하고 전쟁됐습니다만 역시 평화적으로 통일해야 된다는 것을 헌법 제4조에 일단 규정을 했고요. 우리가 남북 간에 60년대부터 7.4 공동성명, 6.15 공동성명, 14선언, 판문점 Pyongyang 공동선언 등을 통해 가지고 남북의 화해협력을 통해서 통일을 위해 노력해보자. 여러 번 대내적으로 선언한 남북 간의 합의가 나왔습니다만 이행이 되지 못합니다. 우리가 국가보안법에 의해서 한미동맹의 부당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 못한다. 한미동맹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는 것은 이적행위다라는 걸 해가지고 수십 년 동안 탄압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지금 문제가 심각하고, 우리 이제 그 발제는 원희복 민주일보 기념사업회 이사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저는 국가보안법과 언론보도에 대해서 주제 발표를 하지만 사실은 부제에는 반통일 언론의 기원과 폐해 그리고 그 극복책이라고 제가 적었습니다. 반통일 언론이라는 표현은 이원적으로 통일을 반대하는 게 아니라 매우 적극적이고 집요하게 고질적으로 민족화해를 저해하는 요인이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박영흠입니다. 국가보안법에 대한 이야기보다 언론과 관련된 부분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발제자께서 이야기해 주신 부분 중에서 중요한 부분이 한국 언론이 국가보안법의 세뇌 또는 순치되었다는 부분일 텐데, 사실은 뭐 논리적으로 입장이 상당히 까다로운 주장이기는 합니다. 과연 언론이 한국 사회에서 중요한 핵심적인 변수인가에 대해서는 그것이 과거 이제 90년대 중후반, 더 길게 잡아서 2000년대 초중반까지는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상황에서는 더 신중한 검토가 필요한 주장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오늘날 그 진보 진영에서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해서는 통일이라던가 뭐 이런 이슈보다는 젠더, 환경 이슈들이 굉장히 중요한 관심사가 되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대부분 젊은 세대들이 민족주의에 뿌리를 둔 그 통일을 주장하기보다는 경제주의적인 접근에 따라서 분단 체제를 평화적으로 관리하는 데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통일을 중심으로 한 전통적인 진보 의제와 오늘날 젊은 세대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새로운 진보적 의제들을 이분법적으로 나누어서 꼭 대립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을까에 대한 궁금증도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세 번째로는 린치와 갈퉁이 제안한 이 평화 저널리즘이라고 하는 개념은 사실 분단 한국의 특수성이 반영되어 있는 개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한반도 정세에서 통일의 당위성과 방향성이 포함되지 않은 평화 저널리즘도 사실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이죠.
연합뉴스 통일언론연구소 맹찬영 부소장입니다. 김일성 회고록 세기와 더불어 국내 출간과 관련해서 도서출판 사랑방에 대해서 경찰이 압수수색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그런 걸 보고 국가보안법이라는 것이 사문화됐다지만 여전히 서슬퍼렇게 살아있구나 이런 느낌을 받았는데, 우리가 유엔 무역개발회의 운크타드에서 선진국이 됐다는데 출판물을 가지고 압수수색을 한다는 것 자체가 비현실적이고 시대착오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언론의 보도를 놓고 직접적으로 이제 국가보안법을 적용하는 일, 그런 사례들은 최근에 거의 사라지긴 했지만 취재 현장에서 사실 자기 검열, 타자에 의한 어떤 그 은근한 압박 이런 것들이 상당히 문제가 됩니다. 취재 아이템 선정에서 자기 검열하는 경우가 있고, commentator를 누구를 등장시킬 것인가 그런 부분들에서 또 자기 검열을 하게 되죠. 기사를 작성하고 제목을 어떻게 달고 데스킹 과정에서 자기 검열이 또 있습니다. 또 기사가 발행한 후에 공안기관이라든가 이런 쪽에서 우리가 그걸 보고 있다, 지켜보고 있다든가 이런 식의 암시를 줌으로써 압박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이제 젊은 기자, 주니어 기자들은 그런 부분에 대한 직접적인 경험이라든가 느끼는 정도가 상대적으로 좀 약하지 않나 싶은데, 벽이라고 하는 게 이제 깨려고 부딪혀 보기 전에는 그 벽의 존재를 느낄 수 없지 않습니까? 좀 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진취적으로 문제의식을 축적하고 또 해법을 같이 고민하는 그런 분위기가 됐으면 하고 바랍니다.
언론보도, 국가보안법에 아주 상충되는 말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언론보도의 기본은 사실보도거든요. 국가보안법은 사실보도를 원천적으로 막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대한민국 국호를 살리자, 그전부터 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난 시기 유엔에 동시 가입하면서 대한민국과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호로 했는데 왜 남한과 북한으로 그렇게 하고 있는지, 그렇게 왜 축소를 해서 하는지, 대한민국이 숭고한 만큼 상대편 있는 그대로 이야기를 해주자. 그래서 한국, 조선, 국호를 쓰자. 적어도 남녘, 북녘, 남측, 북측 정도는 쓰자라는 것이 저의 일관된 말씀이고요.
오늘 그 토론회가 굉장히 좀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현장에 계신 분들의 어떤 자기 고백 같은 국보법의 어떤 그 폐해에 대해서 진술한 발언이 나왔고요. 이 민족이라는 공동체에 대한 어떤 구심력, 거기에 대한 어떤 그 굉장히 애정이라는 건 말이죠. 원천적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공동체에 대해서는 원천적인 끌림, 이런 부분이 올림픽이라든지 월드컵, 이 스포츠 제전에서 확인되는 것이 왜 그럴까? 남북한 통일도 일단 그러한 차원에서 한번 접근해 보는 것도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